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어요? 예, 드디어 25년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25년 12월 31일을 맞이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유다서 1장 18절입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말씀 보이시죠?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아멘. 얼마 전에 제가 있는 소중한 사람들 힐링센터 이성일 목사님께서 유다서 강해를 하셨어요. 이제 그 유다서 강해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회 내에 분란이 생겼을 때 많이 힘들죠. 분란이 생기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판단되고 정죄하고 하게 되고, 그런데 교회 내에 분란이 생겼으면 유다서의 이 말씀처럼 예전에 사도들이 이미 예언한 바다. 그래서 시험 들지 말고 기도해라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미 예언된 사실이에요. 저 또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이런 분란들을 꽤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을 만났었죠. 근데 그때는 그들을 용서하기가 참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는 제 속에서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제 모습이 너무 싫어서 많이 힘들어했었습니다. 근데 그때의 저의 그런 태도가 회개가 되는 겁니다. 물론 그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했지만 기도를 용서하고 기도하면서 한편으로는 벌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회개가 됩니다. 근데 그때의 저의 깊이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거죠. 이미 예언된 사실인데, 마지막 때인데 그런 사건을 만났을 때 더 기도하는 제가 되길 원합니다. <laughs> 이제 오늘이 25년 마지막 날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고 우리 내년에 만나요. <laughs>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겁니다. 25년 마지막 날까지. 내년에 만나요.